텐아시아 태유나 기자가 드라마의 면면을 제대로 뽀개드립니다. 태유나의 듣보듣보. 사극 베테랑 정일우와 사극 새내기 권유리, 권석장 감독의 시너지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바로 MBN 드라마 보쌈 운명을 훔치다 이야기입니다. 지난 1일 첫 방송된 보쌈은 광해군 치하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생계형 보쌈꾼이 실수로 옹주를 보쌈하며 펼쳐지는 로맨스 사극입니다. 드라마 파스타, 골든타임, 미스코리아 등을 연출한 권석장 감독의 첫 사극 작품이죠. 보쌈은 권 감독이 4년 만에 선보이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오랜 시간 몸담은 MBC를 나와 2014년 JS픽처스로 옮긴 권 감독. 그는 MBC에서 수많은 흥행작을 탄생시켰지만 이직 후 처음 맡은 TV10 구여친클럽은 시청률 1%대를 기록했고 TVN 부암동 복수자들은 건강상의 문제로 4회 만에 연출에서 하차하게 됐습니다. 보쌈은 그로부터 약 4년 만에 메가폰을 잡은 드라마입니다. 그의 복귀는 성공적이었습니다. 권 감독은 힘을 빼고 스토리와 감정에 집중한 연출로 보쌈만의 분위기를 만들어냈고 특유의 섬세한 심리묘사와 미장센으로 세련되고 감각적인 로맨스를 완성시켰습니다. 지난해부터 촬영을 시작, 사전 제작 시스템으로 제작됐기에 완성도 면에서도 탄탄했습니다. 앞서 제작 발표회에서 사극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이 분명하게 구분되어 있음에도 아슬아슬한 경계선 내에서 넘나드는 감정들을 그릴 수 있다는 게 매력적이라고 했던 권 감독의 말처럼 그는 낯선 장르를 그만의 스타일로 소화해내 신선함을 안겼습니다. 여기에 정일우의 노련함이 더해졌습니다. 돌아온 일찜에 해를 품은 달, 야경꾼 일지, 해치 등 사극물로 흥행을 거둔 베테랑 사극배우 정일우는 보쌈에서 생계형 보쌈꾼 바오로 분해 수준급 액션부터 능청 연기까지 넘나드는 연기로 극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그에게도 보쌈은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왕족 역할을 주로 맡았던 그였기에 수염 분장에 헝클어진 파마머리 가발 착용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죠. 액션 역시 섬세함보다는 터프함으로 과격한 몸동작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눈빛과 말투로 까칠함 속 자상한 매력의 바오를 입체적으로 그려냈죠. 권유리의 연기력도 보쌈에서 빛을 보았습니다. 데뷔 후 첫 사극에 도전한 권유리는 극중 운명에 맞서는 강인함을 가진 옹주 수경 역을 맡아 궁박 생활에 적응해야 하는 옹주의 좌충우돌 모습부터 죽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내면의 슬픔 등을 안정적으로 표현해낸 것은 물론 고난도의 수중 연기도 자연스럽게 해냈습니다. 이러한 시너지로 인해 보쌈은 첫 회부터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1회 전국 3.1%, 순간 최고 3.9%를 기록하며 MBN 역대 드라마 첫 방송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것이죠. 보쌈은 이어 4회 만에 5%를 넘어섰고 6회에서는 전국 시청률 6.5%에 순간 최고 시청률 8.8%까지 치솟았습니다. 현재 추세라면 MBN 종전 최고 기록인 우아한가 전국 시청률 8.5%를 가뿐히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부부의 세계, 스카이캐슬, 이태원 클라스의 성공으로 드라마 명가로 거듭난 경쟁사 JTBC 질주를 바라보기만 했던 MBN이 흑역사를 끝내 기회를 잡았습니다. 노련함이 주는 안정감에 신선함이 주는 매력이 합쳐지며 흥행몰이에 성공한 보쌈의 인기가 치솟아 위기의 MBN 드라마 구원투수가 될지 기대됩니다.
수많은 채널에서 쏟아지는 드라마 홍수 시대에 독자들의 눈과 귀가 되겠습니다. 태유나의 듣보듣보.